운동은 굵고 짧게 어맵 트레이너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러닝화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복싱을 하면서 한 지구의 반바퀴를 떴다고 해도 거짓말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 러닝에 대해서 어, 꼭 이야기를 한번 해야겠다. 예, 주변 사람들도 러닝에 대해서 꼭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어, 해달라 이런 분들이 많아서 예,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할 분이 계십니다. 우리 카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오늘 첫 번째 러닝화는 바로 온이에요. 근데 온을 한국에 처음으로 가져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십 년 동안 이 온을 한국에서 자리를 잡게 해준 바로 그 장본인입니다. 어.
트레이너님께 지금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도에 오늘 한국에서 런칭할 때 그 창업자들과 이제 얘기를 하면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아, 네. 네네. 네.
이걸 온이라고 해야 될지, 사람들은 오엔이라고 하는데 누구는, 혹자는 그래서 반드시 온이라고 해라.
오, 어, 그치. 어,
네, 혹은 온러닝이라고 해라.
어, 어.
네, 그렇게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히 온이라고, 네, 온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아, 온, 아, 온, 아. <laughs> 아, 네.
<laughs> 뭐 짧게 그냥 말씀드리면 오늘 이제 한국에 런칭을 이제 시작할 때 아무도 몰랐죠.
네. 아.
당시에. 예, 이, 얘네들이 이천십 년도에 취리 아주 작은 마을에서 스타트업으로 시작을 했는데 정말 그 가정집 아시죠?
어. 거기서 미팅을 했어요?
예, 예. 거기 지하에 쇼룸을 이렇게 <laughs> 해놓고 신발 이렇게 진짜 이렇게 쌓아놓고 그리고 미팅을 했습니다.
어, 어,
글로벌 미팅이었죠.
글로벌 미팅인데?
글로벌 미팅을. 그때부터 이제 역사가 시작됐죠. 실제로 제가 가장 많이 달려본 사람은 아니지만 온을 신고 가장 많이 달려본 사람은 맞다.
음. 아, 그거 저도 인정.
그리고, 예, 그리고 십 년 동안 온만 신었습니다.
우리 카일님이 저한테 오늘 신어보라고 해서 보내주셨어요. 근데 저는 쿠션화 싫다. 어, 저는 원래 쿠션화를 별로 안 좋아해서 좀 달릴 수 있을 만한 마라토너 같은 걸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이거를 보내주셨어요. 이거를 보내주셨는데 어, 딱 신고 달리는데 뭔가 어, 다른데? 어, 쫙쫙 달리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럼 제대로 한번 달려봐야겠다. 그래서 그 싱싱 아시죠? 그걸 타고 종합운동장으로 갔어요. 트랙을 뛰고 싶어서. 이제 물론 이거 신고 있었죠. 근데 갑자기 트랙을 싱싱을 갖고 달려보고 싶은 거야.
네.
그런 충동이 일어나. <laughs> 그러니까 참 이상하죠, 저도. 그래서 막 달리다가 갑자기 저도 모르게 진짜 이건 바보 같은 일인데 넘어졌어요. 넘어지면서 뭐 여기도 좀 쓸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보이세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찢어졌어요. 제 몸이 막 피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화가 나는 게 이게 찢어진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저는.
제가 또 이 신발을 또 보니까 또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면서, 네, 또 감회가 또 새로운데, 사실 이 신발은 그 온에서 거의 초창기 레이싱화, 클라우드 붐이라는 모델인데 최근에 나오는 온의 레이싱화랑은 좀 많이 다르긴 해요.
네. 네. 네.
요즘에 트렌드도 좀 반영이 좀 안 돼 있기도 하고, 요즘에 나오는 온의 레이싱화는 사실 이번에 그 파리 올림픽에서 여자 헬렌 오빌이라는 선수가 마라톤 삼 위를 한 친구가, 예, 우리 온의 지금 최신 그 레이싱화를 지금 신고 동메달을 땄습니다.
어, 어, 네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온이 사실 알려지기, 뭐 지금 이 정도 말고 그러니까 로컬에서 알려지기 시작한 게 이천십이 년도 그 아이언맨 대회라는 그 철인 삼 종 풀코스 대회가 있습니다.
네네. 아,
거기에서 프레드릭 반 리데라는 벨기에 선수가 온에서 프로토타입으로 개발한 레이싱화를 신고 우승을 했어요.
네네. 네.
네.
어,
그 신발 이름이 클라우드 레이서라는 모델이었습니다.
어,
그 시-, 클라우드 레이서가 기반이 돼서 이제 로컬에서 계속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아,
그 신발로 세계 스포츠, 최대의 스포츠 박람회인 이스프라는 그 박람회에서 금상도 수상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음, 어. 아, 이제 그때부터 이제 온이 좀 선전을 하면서 알려주기 시작한 거네요.
네네. 네, 온의 그래서 시작은 그 레이싱화였다.
저는 좋은 게 뭐냐면요, 복싱을 하게 되면은 우리는 아시죠, 여러분? 오른쪽 뒷발 계속 뛰고 있어야 되는 거. 만약에 여러분들 가만히 기본 자세를 했는데 오른쪽 이렇게 뒤에 뒤꿈치 안 뛰고 있으면 여러분 잘못된 겁니다. 복서 중에. 뛰고 스트레이트를 치는 거랑 붙이고 나가는 거랑 영 점 영영영영일 초 차이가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어, 이거 복싱인을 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딱 이, 이게 너무 좋았어요. 이 구름이. 예, 그리고 뒤꿈치를 들고 있어도 여기에 나눠져 있는 이 부분 때문에 또 잘 들려, 들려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아주 미세한 느낌인데 저는 그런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이 지면을. 그래서 그런 면에서 너무 좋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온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신고 뛰는데 너무 좋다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이거 얼마예요? 주변에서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이십 얼마야?
네.
그러니까 그 이거 왜 사요? 이러는 거야.
아, 솔직히 처음에는 굉장히 고가였습니다. 예, 스위스 브랜드기도 하고 고가의 정책을 유지한다는 게 얘네들이 기조였어요.
아, 하긴 뭐
사실 요즘에는 러닝화들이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심해져서 지금은 온이 어떻게 보면 안 비싸게 된, 그러면서 더 사람들이 많이 접하게 된 딱 그런 지금 상황인데, 그때 당시엔 미친 거 아니야?
그렇죠. 예. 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약간?
예, 맞아요. 진짜 딱 그 반응이었어.
<laughs>
아니, 이거 듣지도 보지도 못한 이런 신발, 형 이거 형 속았네. 약간 이랬, 이랬다니까?
고가의 우리 프리미엄 제품을 팔겠다 라는 그 세일즈 방침이었어요.
어,
그게. 물론 러닝화 리뷰지만 뭐 기존에 이제 리뷰어들이나 유튜브 혹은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말하는 뭐 기본적인 스펙, 무게, 뭐 예를 들어서 힐 드랍, 예, 이런 거, 이런 거는 사실 많이 다루고 싶지 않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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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그거는 좀 같은 생각인데,
왜냐, 찐은 그냥 그런 거 없이, 예, 풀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아, 근데 이거 꼰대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니들이 개맛을 아냐고.
사실
아니, 좀 많이 뛰어봐야지 그런, 이, 왜 이런 이야기를 나오는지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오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두 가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첫째, 목적이 어떤 걸로 만들었냐, 레이싱화냐 아니면은 뭐 컨디셔닝화냐. 네, 또 하나는 대세에 지장이 있느냐 없느냐, 이 두 가지로 판단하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midsole 대세에 지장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midsole이 쿠션화, 쿠션이다, 어, 너무 높다, 그러면은 저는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안정성도 떨어져요. 이게 이제 클라우드 몬스터라는 쿠션화입니다.
네.
예. 이거보다는 쿠션이 더 높죠. 예. 요 솔이 어느 정도의 두께가 되느냐. 예, 저는 이거는 대세에 지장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레이싱화는 보시다시피 얇고 쿠션화는 높습니다.
네, 일단 이 클라우드 몬스터라는 제품은 쿠션화 오 센티미터까지 가는 것도 있죠.
네. 어떤 거는 막 이만한 것도 있어. 예. 언제부터 그렇게 신었다고.
아, <laughs> 야, 꼰대.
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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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뭔가 계속 높이가 쌓이면, 예?
<laughs>
안정성이 떨어진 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말랑말랑 해봐요. 그러면 여러분 그 운동 기구 중에 보수라고 알아요? 보수? 보수에 올라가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죠. 이 쿠션이 높으면은 발의 근육의 쓰임도 굉장히 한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더 많이 쓰이고 더 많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데 이 쿠션 때문에 어느 정도 제한이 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또 지금 그 말씀 아주 잘해 주셨는데, 사실은 이 온이라는 신발이 이 아래 볼록볼록한 애들을 왜 이렇게 붙여놨냐면 근육의 활성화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얘가 기본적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네. 네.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
이 온의 기술력은. 온의 테크니컬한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씩 붙어있는 조각들이 수직적인 충격과 수-, 수평적인 충격을 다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거의 최초의 이제 기술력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조각들이 달리기 할 때 나의 근육의 활성화를 maximize 시켜줘서, 극대화 시켜줘서 내 혈류를 더 왕-, 왕성하게 해주고, 어, 달리고 난 이후에도 굉장히 그 활기찬 그런 상황을 유지해주고 회복도 빠르게 해주고, 이 자체가 이 온의 기술력이 들어있다 라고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어, 음, 음, 어, 어, 어. 많은 쿠션화가 있지만 요즘 또 쿠션화가 대세고, 근데 그래도 나는 쿠션화 중에서 이게 나은 것 같아. 클라우드 몬스터가.
아, 네, 네.
네, 왜냐면요, 이게 그나마 딱딱해요. 다른 쿠션들은 말랑말랑한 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더 불안해요. 이거는 좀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아, 그래도 다른 쿠션화보다는 훨씬 낫다, 어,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좀 약간 패션화로도 나쁘지 않다. 음. 라이프 스타일에도, 어, 나쁘지 않다. 근데 이게 그 이 돈 주고 살만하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요즘 온이 대세고, 어, 나 온 신어.
네. 네.
요런 용도로는 이 가격 주고 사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용도가 좀 필요하시다면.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중요하니까. 장비충도 어느 정도는 운동 동기 유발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또 클라우드 몬스터 하면 스토리가 또 있습니다.
네.
모든 브랜드마다 키 모델이 있어요.
네.
나이키 뭐죠?
조던?
조던, 그리고 에어포스.
네. 에어, 에어포스.
아, 에어포스 있죠?
네.
아디다스는 뭐 삼바라든지.
아, 삼바.
예.
어.
제가 볼 땐 이 클라우드 몬스터가 그 역할을 했다. 이 모델로 그 피에이에프라고요.
네.
Post Archive Faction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어, 몰라요.
모르시죠?
네.
신진 한국 디자이너인데 걔네랑 얘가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오.
그래서 지금 resale가 그게 한 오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인가. 콜라보레이션에서 만든 게 클라우드 몬스터 투 어, 파프 에디션. 예.
어.
뭐 그 정도로 지금 이제 이 클라우드 몬스터가 이 러닝 씬에서는 예, 온을 대표하는 모델이자 예, 온을 좀 상징하는 모델로 좀 되지 않았나.
네.
그래서 지금 뭐 일단 스토리는 그렇고 뭐 스펙이야 이런 거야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다른 데도 가도 다 보셨을 거고 예, 러닝화 리뷰나 이런 것만 보고 남들이 좋다는 것만 신어요.
네. 그러니까 나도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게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 신발이 예를 들어 이백구십, 이백구십 그램이야. 이게 마-, 예를 들어 뭐 삼백이십 그램이야. 그럼 여러분들 이백구십 그램 살 거예요? 그게 되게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러닝화로 태어날 때부터 러닝에 적합하게 무게를 만들었기 때문에 미세하게 백 그램, 이백 그램 차이는 여러분 신경도 쓰지 마세요. 대세에 하나도 지장 없어요. 진짜로. 예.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온 전체적으로 이, 이렇게 있지만 저는 솔직히 레이싱화로는 이게 최고. 예, 근데 이거 지금 팔지 않을 거예요. 지금 파나?
아, 지금 안 팝니다. 지금 이거 몇 년 됐는데.
예, 그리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 게 나와 있을 거니까 만약에 진짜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다 하면은 뭐 이거 한번 사보는 거 괜찮고요. 저는 라이프 스타일화로 요거 진짜 좋아해요. 이거 저 일본 갈 때만 신어요. 왠지 아세요? 일본은 가면은 온 되게 많이 신어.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온 매장도 많아요. 근데 한국에는 온, 온 매장이 없어요. 그리고 온이 배려가 되게 없어요. 왜냐면 아메리카 미국 시장의 점유율이 육십오 퍼센트나 되더라고. 찾아보니까.
네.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근데 아시아 시장이 십 퍼센트도 안 돼.
네. 네네.
와, 그래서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이렇게 배려 없는, 어, 브랜드를 내가 사줘야 되나?
네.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물론 오늘 갖고 와가지고 굉장히 노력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려놨는데 온이 약간 뒤통수 친 느낌?
아, 뭐, 그건 아닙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엔은, 큐엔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laughs> 아, 잠깐만, 이제 뭐, 그, 좀 감정적으로 좀 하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 어, 나 감정적으로 했나 지금?
<laughs> 예.
<laughs> 어.
사실 그거는 이제 좀 스토리가, 좀, 예, 좀 스토리가 좀 많이 있어서 한국 시장을 이제 좀 그 제외시키고 이렇게 뭐 왕따시키고 이런 거는 아닙니다.
음.
일단 아니고, 일본의 사실은 문화 자체가 이런 스페셜티한 이런 그 뭐 기능성 신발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걔네들은. 근데 우리나라의 이제 약간 트렌드는 나이키, 아디다스, 그러니까 브랜드 인지도에 따라서 많이 이제 좌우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일본은 또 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이제 그 일본에서 더 빨리 성장을 한 부분이 또 있어서 또 그렇게 된 건데.
예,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나이키에 가져갔잖아요. 나이키에 가져가서 퇴짜를 맞았잖아요.
아, 네, 네네네. 네네.
뭐 청출어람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아, 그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이키는 어, 나이, 나이키의 잠재 능력은 어마어마한 저는 잠재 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네. 네네.
어, 물론 이제 마케팅 포인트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나이키는. 잠깐 배가 산으로 가자면 나이키는 자꾸 인플루언서들, 연예인들 이런 분들한테만 하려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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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뭔가 마케팅을. 저는 그게 좀 잘못됐다고 봐요. 예를 들어 만약에 손석구 씨가 켈리 맥주 광고 하잖아요. 우와 진짜 맛있나 보다 생각 안 하고요. 켈리 돈 많네. 손석구 쓰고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음.
똑똑해진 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진짜 찐으로 뛸 수 있는 사람들, 정말 열심히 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마케팅 포인트로 하는 브랜드가 대다수예요. 거의 대부분. 대표적으로 언더아머. 그래서 어 뭐라 그럴까 좀 찐들을 많이 발굴해내는, 예, 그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나이키는 그렇지 않다라는 게 나는 그게 이제 좀 어, 패착이 아니었나.
음.
물론 나이키 디자인의 쇠퇴도 있지만 저는 그런 마케팅 포인트도 좀 너무 연예인들만 옛날 했던 방식을 그대로 계속 하지 않았나.
음. 네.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이키는 나한테 운동화 안 준 게 실수한 거야. <laughs> 근데 뭐 안 줬다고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 냉정하게 바라보면 좀 그런 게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감정적으로 이제 하신 것 같은데.
아, 저 진짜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또 이런 이야기를 해요.
<laughs>
제가 러닝 크루를 만들었는데 같이 뛰자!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여성분이에요. 근데 그 여성분이 얼굴이 처질까봐 못 뛰겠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생각해?
몸을 조금 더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하고 그렇게 해주면 사실 피부는 더 좋아지는 거죠.
이 부분은 이제 또 운동 생리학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음. 삼 개월 전에 여러분들 얼굴 피부는 여러분들 게 아니에요. 우리는 건강한 세포가 주기적으로 늙은 세포를 죽이고 새롭게 태어나고를 정상적인 사이클로 반복한다면 삼 개월입니다. 근데 그 사이클을 잘 돌리는 게 운동이에요. 운동을 하면은 그 사이클이 잘 돌아가서 삼 개월 전에 세포가 또 다시 재생되고 재생되고 이걸 반복하면서 탄력이 생기고 피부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 걱정은 저는 솔직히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절대로.
이 온의 이런 기술력, 각자의 조각들이 나의 이제 그 근육의 활성화를 도와주고 내가 더 부상 없이 더 즐겁게 뛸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기술력 갖고 있으니까 뭐 이러한 신발을 이제 온뿐만이 아니라 다른 신발도 자기한테 맞는 신발을, 러닝화를 신고 달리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만약에 그렇지 않은 신발을 신고 달, 달리, 달린다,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네.
러닝화를 잘못 골라서 그럴 수도 있다. 피부도 망가질 수 있다.
맞아요.
그러나 정확, 적절한
<laughs> 아니, 저 러닝화 잘못 골랐는데 피부 망가져?
<laughs> 그만큼 중요하다.
아,
네, 우리가 퍼포먼스, 기능성 신발을 신을 때 잘 골라서 신으면 충분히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라고.
네.
말씀드리고 싶, 싶네요.
네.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너무 장비충이 되는 것도 동기 유발에 있어서 나쁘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장비가 서서히 올라가는 것도 운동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또한 큰 장점이 됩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복싱을 했으니까 글러브로 예를 들자면요. 글러브 되게 싼 거 쓰다가 조금 좋은 거 쓰잖아요. 확 느껴져요. 너무 좋다. 그러다가 더 좋은 거 쓰면은 와, 이건 또 맛이 다르네. 왜냐면은 그거는 여러분들이 글러브가 바뀌어서가 아니라, 아니라 여러분들의 실력도 향상된 거예요. 그래서 그 맛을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초보분들이 레이스가 너무 이쁘잖아요. 레이스 막 디자인도 예쁘고 약간 멕시칸의 그 상남자들이 쓰는 그 느낌을 쓰고 싶어서 샀어. 근데 너무 딱딱해서 손이 아프고 막 안 돼. 그래서 거의 샀다가 체육관에 방치하거나 다시 되팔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본인이 못 따라간 거야. 그래서 어, 내 실력에 맞게끔 소프트한 걸 좀 쓰면서 나중에 좀 타격감이 생기고 임팩트를 좀 줄 줄 알고 허리도 돌리고 체력도 생기면 그때 글러브를 하나하나 사듯이 여러분들도 장비를 그렇게 해보는 것도 저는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예전에 좀 그렇게 했어요.
그 더 자세하게 뜯어보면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사실은
아니, 나 온 지겨워 이제.
하루 종일 할 수 있는데,
<laughs> 아니, 온 그만뒀다며. 아, 그럼 이렇게 하자. 하나를 꼽자면 우리 둘이 하나씩 꼽자.
아, 클라우드 몬스터죠.
클라우드 몬스터.
네. 뭐 개인적으로는 뭐 이제 이런 스토리가 또 있고 온의 새로운 뭐 도약을 함께한 모델이기 때문에 뭐, 아, 트레일 러닝화예요.
난 이거. 어, 난 이거 라이프 스타일로 들었는데.
얘네 트레일 러닝화의 기술력이 미션 그립이라고, 그립, 그립 이름을 미션 그립이라고 지어놓은 기술력이에요.
아. 어, 그럼 이것도 트레일 러닝화예요?
네. 트레일 러닝화예요.
어, 그렇구나.
네. 네.
라이프 스타일로 신고 있거든요. 음. 진짜 편해요. 편한데 신어보실 기회가 있다면 전 요거 한번 추천드립니다.
네, 얘는 이제 클라우드 울트라라는 모델이고, 울트라 일 세대 모델이에요.
이 세대가 또 나왔어?
네, 지금 아마 나왔을 겁니다.
예, 아.
네, 지금 뭐 엄청나게 많이 개발됐으니까요. 네.
어, 오늘 처음이라 약간 두서 없었지만 오늘 직접 몸담아 있으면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또 듣고 하니까 좀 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신고 도움이 되고 또 내가 신발을 구매하기 이전에 내 자신은 어떤 마인드가 돼야 되고 어떤 신체 조건을 만들어야 되는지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온 이야기하면서 네, 그게 잘 전달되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우리 카일님은?
달리기를 즐기려는 분들이 많아지는 지금 상황에서 너무 좋잖아요.
네, 너무 좋죠.
현실적으로 달리기를 좋아함으로써 그분들이 또 복싱으로도 연결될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럼요. 네.
예, 예.
그리고 복서들은 무조건 뛰어야 돼요. 네, 뭐 신청하세요.
네네.
같이 뛰게. <laughs> 네, 그리고 저랑 카일님이랑 러닝 크루를 이제 만들 거예요. 네, 만들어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거기에 또 들어오실 분들은 네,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 이게 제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지 않게 <laughs> 바라면서 오늘 리뷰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